자, 지금부터 저희 전북에서 시행하고 있는 친환경 자동차 규제자유특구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전북은 국내에서 생산되고 있는 중대형 상용차의 구십사 퍼센트 이상이 생산되고 있는 상용차 산업의 거점 지역입니다. 지금 환경적으로 많이 대두되고 있는 미세먼지 저감이나 여러 가지 전기차 관련된 이런 니즈에 대해서 저희 쪽에서 도에서 전라북도에서 저 정부의 이런 중앙 사업에 공모를 해서 현재 수소나 나중에 전기차로 가기 전에 저희가 엘엔지 중대형 어플리케이션을 좀 저희가 진행을 해서 중간에 미세먼지를 구십 퍼센트 이상 저감을 할 수 있고, 현재 이격거리 관련된 부분이 설치 기준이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상으로 규격되어 있는 부분을 저희가 유럽이나 미국 규제에 있는 그런 규제를 좀 이용을 해서 저희가 실증 특례를 통해서 현재 삼백팔십 킬로미터 정도, 사백 킬로미터 미만을 달리고 있는 거를 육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달릴 수 있는 그런 솔루션을 저희가 제공을 해서 엘엔지 중대형 관련된 실증을 진행을 하고자 합니다. 또한 엘엔지 중대형 실증의 필수적인 이동형 충전소 관련된 부분이 현재 유럽이나 중국이나 미국에는 아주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아직 관련된 기준이 없습니다. 그 부분을 저희가 국토부랑 산업부랑 얘기를 진행을 해서 현재 이동식 충전소 사업 관련된 특례 고시를 십이월 달에 저희가 고시가 될 예정입니다. 해서 일 차로 저희가 이동식 충전소를 사십 퍼센트 정도 비용으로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우선 충전은 자, 그 충전 관련된 그런 기지를 구축을 해서 지금 아까 말씀드린 엘엔지 중대형 실증 관련된 부분하고 패키지를 진행을 해서 전체 엘엔지 관련된 사업을 저희가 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초소형 특수자동차 관련된 부분을 저희가 올 그 이십 년도 팔월 달부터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 옆에 저희가 조금 모형으로 준비를 했는데 소방차하고 청소차를 현재 저희가 실증을 좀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뭐냐면 현재 초소형 관련된 분류 기준이 승용하고 화물은 돼 있지만 특수자동차에 관련된 부분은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저희 전라북도는 특장차 전문단지가 현재 일 차가 조성이 돼 있고 이 차도 현재 조성 준비 중입니다. 그리고 전국에서 유일하게 자기인증센터가 있습니다. 그 얘기는 뭐냐면 활발하게 특장 관련된 사업들이 진행이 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들을 이번에 분류 기준을 포함한 저희가 안전성 실증하고 이런 부분들이 실증이 된다라고 하면은 내년에 실증 관련된 기준이 풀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런 특수자동차 관련된 부분도 저희가 시장 창출하는데 많은 이바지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엘에이형 중대형 상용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제작이 끝나서 내년 이십일 년 일월 달부터 실증을 진행할 예정인데요. 그 전에 이게 안전성 검증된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현재 저희가 자동차 융합기술에서 보유하고 있는 주행시험장을 이용을 해서 현재 안전 관련된 미리 기초 성능 평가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끝나면 내년 일월 달서부터 저희가 특구지역으로 돼 있는 군산 산단 지역을 운행을 실제로 하면서 연비평가 또는 환경평가 여러 가지 평가를 거쳐서 내년 말까지 실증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충전소 사업은 올 십이월 달에 십이월 말에 이제 구축이 완료가 되면 아까 말씀드린 운행하고 같이 맞물려서 패키지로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초소형 전기차 같은 경우는 소방차하고 청소차가 지금 운행이 되고 있는데 내년에는 여기에 생활 민원차라든가 세탁차 이런 부분까지 특수자동차 부분을 좀 확대를 해서 좀 많은 부분을 저희가 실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런 특구 사업을 하는 이유는 사실은 시장 창출하고 일자리 창출입니다. 이 부분들을 내년 말까지 성공적으로 진행을 해서 저희 전라북도 쪽에 이런 그 상용차 시장뿐만이 아니라 전기 자동차까지 관련된 시장 창출을 해서 경제 활성화 및 일자리 창출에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